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를 기이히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오늘 부활 주일입니다. 성탄절과 함께 기독교 최고의 축제일입니다. 이천 년 기독교 역사의 최고의 성지는 예루살렘의 성묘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삼 일간 계셨던 무덤 위에 기념으로 세워진 교회, 부활교회라고도 불려집니다. 이 성묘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빈 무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증언합니다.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황스러운 일을 만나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감정이 앞섭니다. 다른 사람의 말들이 크게 들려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 경황 중에도 어둠 가운데 빛나는 샛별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그 말씀으로 길을 잡고 방향을 잡는 그리스도인의 생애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사도 바울도 증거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루셨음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부활주일 우리가 새기고자 하는 것은 부활신앙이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신앙인가? 오늘 우리가 어떤 부활신앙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야겠는가? 이것을 새기고자 합니다. 부활신앙은 무엇보다도 먼저 희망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 예루살렘 이름의 뜻은 평화의 도성, 평화의 마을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알듯 예루살렘은 인간이 살아온 도성 가운데 가장 많은 전쟁과 가장 많은 다툼을 이룬 곳입니다. 지금도 이곳을 가면 이스라엘 군인들이 총을 들고 지키고 팔레스타인 쪽의 군인들이 또 총을 들고 지키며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는 긴장 속에 있는 성입니다. 이 예루살렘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를 통해 보면 우리가 이 희망의 신앙이라는 것이 뭔지를 새겨볼 수가 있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 제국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이 예루살렘이 첫 번 파괴를 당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불에 타서 완전히 황폐화됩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민족을 위하여 예언했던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아나돗에 있는 땅을 사라고. 지금 있던 곳도 팔아야 되고 그 망하는데 또 누가 사겠어요? 그런 시절에 땅을 사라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에게 순종하여 그 땅을 샀습니다. 그것은 바로 칠십 년 뒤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는 그러한 증표로, 상징으로 그런 일을 하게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칠십 년 뒤에 예루살렘은 말씀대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세월이 흘러 예수님의 예언한 대로 에이디 칠십 년 로마 제국 티투스 장군에 의해 예루살렘이 두 번째 파괴되고 성전이 또다시 불에 타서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땅에서 쫓겨나 전 세계 유랑민으로 살아가는데, 놀랍게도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그 땅에 나라를 다시 재건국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이방 나라들로 쫓겨나서 환영받지 못하는 가운데 어려움을 이겨내며 생활하는 가운데도 매년 유월절을 지킵니다. 가족들이 모여 유월절을 지키는데 유월절을 지킬 때마다 그들은 눈물의 간구를 하나님께 올렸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내년엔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지키게 해달라는 희망의 간구였습니다. 내년엔 예루살렘에서. 그런데 여러분과 저도 인생을 살아가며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아실 터이니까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십시다. 내 마음속에 간절한 소망이 있어요. 근데 그 희망을 우리는 얼마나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품을 수 있겠는가? 오십 년? 백 년? 유대인은 자그마치 천 년도 아니라 거의 이천 년이 되도록 자자손손이 유월절을 매년 지키며 내년엔 예루살렘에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은 이토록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부활의 신앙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절대 희망을 품는 거예요. 아시지요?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께 소원의 기도를 올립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어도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살아남아 있다는 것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희망을 갖고 산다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그 희망의 신앙이 바로 불굴의 신앙을 만듭니다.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는 신앙을 만드는데, 인류 역사 속에 가장 참혹했던 유대인 육백만 명을 학살한 홀로코스트의 생존자 엘리 위젤이라는 유대인이 있습니다. 가족들 전체와 함께 죽음의 수용소에 갇히게 되는데, 그곳에서 부모님과 세 명의 여동생을 희생당하는 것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생존한 후 십여 년간 홀로코스트에 대한 언급을 거부했다고 해요. 사람이 인생에 너무 큰 충격과 상처를 받으면 실어증에 걸리기도 하잖아요. 말을 잃어, 말을 못하는, 말을 잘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말을 잃어버리는. 엘리 위젤이 정말 너무 큰 충격과 상처 속에 홀로코스트에 대한 언급을 아예 안 하고 십여 년의 세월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친구인 작가인 프랑스와 모리악의 설득으로 밤이라는 제목의 회고록을 출간해 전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킵니다. 자신의 아우슈비츠의 체험, 그걸 써낸 거예요. 그리고 대학에서 평화와 인권에 대해 강의하다 결국 천구백팔십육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게 됩니다. 하루에도 수천 명, 많게는 수만 명이 불태워지는 죽음의 수용소의 가족들과 함께 갇힌 그의 나이가 열다섯 살이었대요. 중학교 삼 학년 정도. 열다섯 살. 화장터의 냄새 아시죠? 근데 여러분, 그게 뭐 작은 숫자가 아니라 하루에 수천, 수만 구의 동족이 타는 그 냄새를, 가족들이 타는 냄새를 맡으며 그걸 견뎌야 했던 거예요. 자신의 죽음의 일상을 직면하면서도 그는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결국 이런 간증을 합니다. 나는 상처 입은 신앙의 가치를 믿습니다. 그런 수많은 고난 뒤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건 상처 입은 신앙뿐입니다. 그렇게 상처를 입은 신앙만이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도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글을 읽으며 저는 우리나라의 뇌성마비로 중증 지체 장애인이 된 송명희 자매, 주님을 만난 이후 그 은혜를 시로서 써내는데 몸이 뒤틀려 쓸 수 없어 발가락에 연필로 끼워 신앙의 시를 쓴 자매입니다. 그분이 쓴 내 주님과 내가라는 신앙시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많이 울었다 하여도 내 주님의 우신 눈물에 비하면 나는 울지 아니하였네. 나는 울지 아니하였네. 내가 아무리 고통을 당했어도 내 주님의 고통에 비할 수가 없네. 내가 지고 있는 십자가 아무리 무거워도 내 주님이 지신 십자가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내 주님 상처에 내 상처를 묻으며 내 주님 아프신 가슴에 내 아픔을 달래리라. 내 주님 십자가 나도 사랑하며 내 주님 가시관을 나도 쓰리라. 나도 쓰리라. 내 주님과 내가 죽고 내 주님과 내가 살리라. 이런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을 붙든 자, 바로 절대 희망에 붙들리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그 망하는 순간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어떤 절망의 상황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희망을 놓지 않는, 희망을 끝까지 붙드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부활의 신앙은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는 희망의 신앙인과 더불어 부활의 신앙은 생명의 신앙, 살리는 신앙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이미 성경을 읽어 알듯 인류의 시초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고 쫓겨나지만 우리가 들어갈 새 예루살렘 성 천국에 이 생명나무가 있음을 성경이 또 알려줍니다. 창세기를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이 에덴 동산 인류의 시초거든요. 근데 우리가 들어갈 천국, 거기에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그 생명수의 강이 길 가운데로 흐른다고. 그런데 그 생명수의 강 좌우에 뭐가 있다고? 생명나무가 있어요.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생명나무에서 생명나무. 생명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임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다고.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직접 당신의 입으로 증거하시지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게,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생명의 주님을 증거해 주셔요. 사도 바울이 증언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사도 요한도 증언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 땅의 역사가, 인류의 역사가 생명의 역사와 사망의 역사, 살리는 역사와 죽이는 역사로 갈라짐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 도적이 오는 것, 도적은 사단이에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선포해 주셨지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역사는 살리는 역사, 사단의 역사는 죽이는 역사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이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생명의 마음을 품고 사는 다윗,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인정을 받게 되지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사울왕이 삼천 명이나 되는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죽이려고 찾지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두 번이나 있었지만 다 하나님께 맡기고 사울왕을 살려서 보내지 않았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마음, 생명의 마음을 가진 자의 삶이에요. 거기에다가 사울왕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패하여 결국 자기 칼에 엎드러져 죽었을 때조차 기뻐하지 않고 슬퍼했습니다. 사울왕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유대인들이 옷을 잡아 찢는 건 극한 슬픔을 표현하는 거예요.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을 인하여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였다. 이게 생명의 마음을 갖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믿고 이 땅을 살아가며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 말이 생명의 말이 있고 사망의 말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잠언의 지혜자가 일깨워주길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일깨워줍니다. 우리가 감정이 상하면 말이 막 나옵니다. 칼 같은 말이 나오지요. 죽이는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부지중에 죽이는 역사에 휘둘리고 있는 거예요. 늘 경성하고 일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 그 말씀에 생명 살리는 말이 우리 입에서 나오고 죽이는 말은 다스려지고 침묵되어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생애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부활의 신앙은 희망의 신앙이자 생명의 신앙, 살리는 신앙입니다. 그러며 결국 이 부활의 신앙은 십자가의 신앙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주님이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우리는 이미 다 경험했듯 신앙의 가장 큰 적은 밖에 있는 게 아니에요. 밖에서 오는 핍박이 아니에요. 내 안에 바로 내 자신이 신앙의 가장 큰 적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분명히 가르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우리보다 앞서 복음을 받아 일찍이 기독교 국가가 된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의 교훈에 이런 말이 있어요. 십자가 없이는 부활이 없지요. 그래서 그분들이 신앙의 교훈을 새긴 게 고난의 십자가 없이는 영광의 면류관도 없다. 이런 교훈을 분명히 알고 살아갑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 결론적으로 일깨워 주셨던 말씀, 요한복음 십 장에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참 믿음을 지키며 이 십자가 신앙, 희생으로 도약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복음 중에 복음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신앙의 목표, 신앙의 결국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신앙의 출발점으로 삼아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부활의 신앙 속에서 신앙의 목표요, 신앙의 마지막으로 삼아야 할 말씀이 바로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이에요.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날 수많은 현대교인들이 이 말씀에 머물러 있어요. 예수님 잘 믿고 구원 얻었으니 됐다. 여기에 안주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칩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수많은 선교사들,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이 바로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길을 걸었기에, 십자가의 신앙을 기꺼이 받아들였기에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가 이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길을 걸었던 수많은 순교자들, 수많은 헌신자들이 그 희생을 괴로움으로 여긴 것이 아니에요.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주님 가신 그 십자가의 길 쫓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격하며 감사하며 그 길을 걸어갔던 겁니다. 우리는 연약한 육신을 가졌기에 집안에서나 교회에서나 또 혹 일터에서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왜 맨날 나만 희생해야 하는가? 왜 나만 맨날 바보같이 십자가를 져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스쳐갈 때가 꼭 있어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무너졌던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신 후에 주신 마지막 당부가 있어요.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주셨는데 베드로가 자기는 나중에 원치 않는 곳으로 사람들이 데려가리라. 십자가에 순교할 예언이 주님께 주어지자 옆을 돌아보고 요한을 본 거예요, 제자. 그래서 저 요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주신 결론의 말씀은 다른 사람 상관하지 말고 너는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 거예요. 교회에서도 봉사하고 충성하시다 보면 할 만한 사람이 이런 핑계 저런 변명대고 빠져나가요. 왜 맨날 나만 바보같이 이렇게 희생하고 십자가를 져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스치실 때마다 너는 나를 따르라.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끝까지 좁은 길을 걸으면서도 밤낮 기뻐하는 그런 그리스도인, 바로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아는 목회자 가정에 이런 가훈이 있더라고요. 쉴 새 없이 명랑하자. 어떤 말씀이 기억나셔요? 항상 기뻐하라.
부활의 신앙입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만이 희망의 신앙으로, 생명의 신앙, 살리는 신앙으로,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의 길로 돌아가는, 십자가를 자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